안녕하세요, 여러분. 요즘 가을이 오면서 아침 저녁으로 쌀쌀해졌죠? 이렇게 날씨가 바뀌면 몸도 변화를 느끼고 면역력도 슬슬 떨어질 수 있는데요. 특히 중년이 되면 면역력 관리는 필수입니다. 오늘은 여러분의 면역력을 확 높여줄 수 있는 음식과 생활 습관들, 그리고 반대로 몸에 좋지 않은 것들까지 이야기해보려고 해요. 가볍게 들으면서 실생활에 적용할 수 있는 팁들을 많이 준비했으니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먼저 면역력 관리의 핵심은 단백질입니다. 우리 몸의 면역세포가 활발히 움직이려면 단백질이 필요하다는 건 다들 아시죠? 달걀, 닭고기, 두부, 콩 같은 고단백 식품들은 매일 꼭 챙겨 드셔야 해요. 간단하게 아침에 삶은 달걀 하나만 먹어도 좋습니다. 너무 많지 않아도 꾸준히 먹다 보면 몸이 확실히 달라지는 걸 느끼실 거예요. 면역력이 올라가면 몸이 스스로 건강을 유지하는 힘을 더 발휘하거든요. 가을 하면 빼놓을 수 없는 과일이 있죠. 사과, 배, 감 같은 제철 과일들이 몸에 정말 좋은데요. 이런 과일에는 비타민C가 아주 풍부해서 면역력을 높이는 데 큰 도움을 줍니다. 비타민C는 우리 몸의 방어체계를 강화하는 역할을 해요. 그리고 채소들, 예를 들어 당근, 브로콜리, 시금치 같은 녹황색 채소도 빼놓을 수 없죠. 비타민 A, C, E가 듬뿍 들어있어서 몸을 철벽 방어해줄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 발효식품 좋아하시죠? 김치, 된장, 요거트 같은 발효식품은 정말 놀라운 음식입니다. 발효식품들은 우리 장 건강을 좋게 해주는데요. 장이 건강하면 면역력이 자연스럽게 올라가요. 특히 장내 유익균이 많아지면 몸 전체가 건강해진 느낌을 받게 되죠. 그러니까 매일 조금씩 발효식품을 드시면 면역력도 함께 쭉쭉 올라갈 겁니다. 또 하나 중요한 영양소는 오메가3 지방산입니다. 연어, 고등어, 들기름 같은 식품들에 많이 들어있죠. 오메가3 지방산은 항염증 효과가 뛰어나서 면역력을 강화하는 데 큰 역할을 해요. 가을철엔 이런 식품들을 자주 요리에 활용해 보세요. 몸이 확실히 가벼워지는 걸 느낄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아몬드, 호두, 해바라기씨 같은 견과류들도 꼭 챙겨 드세요. 간식으로 먹기에도 좋고 비타민 E가 풍부해 면역력에도 좋습니다. 샐러드에 뿌려서 드시거나 그냥 간편하게 먹어도 좋고요. 이 견과류들은 우리 몸의 산화 스트레스를 줄여주는 역할을 해요. 그래서 자주 드시면 좋습니다. 이제 음식뿐 아니라 생활 습관도 중요합니다. 면역력을 높이기 위해선 충분한 수면이 정말 필수예요.
우리가 자는 동안 몸이 회복되기 때문에 매일 7, 8시간 정도의 충분한 수면이 필요해요. 수면을 제대로 못하면 면역력이 떨어지기 때문에 잠을 잘 자는 것도 건강을 위한 중요한 습관입니다. 그리고 운동도 필수죠. 날씨가 선선하니까 가벼운 유산소 운동을 하기에 딱 좋은데요. 매일 30분씩 걷기, 자전거 타기 같은 운동을 꾸준히 하면 면역 세포들이 더 활발히 활동하게 됩니다. 너무 무리하지 않고 규칙적으로 하는 게 중요해요. 너무 과도하게 하면 오히려 몸에 무리가 갈 수 있으니 적당히 즐기면서 운동하시면 좋겠죠. 스트레스도 면역력에 큰 영향을 줍니다. 스트레스를 관리하는 방법을 찾아서 실천하는 게 중요해요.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면 면역력이 급격히 떨어지기 때문에 명상, 호흡 운동을 통해 마음의 안정을 찾는 것도 좋습니다. 꾸준히 실천하다 보면 몸도 마음도 한결 가벼워질 거예요. 수분 섭취도 잊지 마세요. 물을 충분히 마셔야 우리 몸이 원활하게 기능하고 노폐물도 잘 배출됩니다. 하루에 2리터 정도 물을 마시면 몸이 스스로 잘 관리된다고 느낄 거예요. 특히 가을철에는 건조하기 때문에 수분 보충이 더 중요합니다. 마지막으로 비타민 D 이야기도 해볼게요. 가을이 되면 햇빛을 받는 시간이 줄어들기 때문에 비타민 D가 부족해질 수 있어요. 비타민 D가 부족하면 면역력이 떨어질 수 있으니 가벼운 산책으로 햇볕을 자주 쬐거나 비타민 D가 풍부한 음식을 챙겨 먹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제는 면역력에 해가 되는 것들을 알아볼게요. 첫 번째는 설탕이 많이 들어간 음식입니다. 과자나 탄산음료 같은 달달한 음식은 순간적으로 기분은 좋게 해주지만 면역력에는 정말 해롭습니다. 몸이 제발 그만 좀 먹어줘 라고 외치는 음식이니 설탕 섭취는 최대한 줄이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가공식품도 피하셔야 해요. 햄, 소시지, 즉석식품 같은 가공식품에는 염분과 첨가물이 많아서 몸에 해로울 수 있어요. 트랜스 지방이 많이 들어간 튀긴 음식, 패스트푸드도 면역력에 좋지 않으니 자제하시는 게 좋습니다. 알코올도 과음하면 면역력을 떨어뜨립니다. 한두 잔 정도는 괜찮지만 과도하게 마시면 면역 세포들이 제대로 활동하지 못할 수 있어요. 가을철엔 몸이 스스로 건강을 유지하려고 하는데 알코올이 그걸 방해할 수 있답니다. 마지막으로 너무 과도한 운동도 오히려 몸에 해가 될 수 있어요. 적당한 강도의 운동을 꾸준히 하는 게 가장 중요해요. 몸을 너무 무리하게 쓰면 면역력이 떨어질 수 있으니 매일 조금씩 규칙적으로 하는 게 중요합니다. 오늘은 이렇게 가을철 중년분들의 면역력을 지키기 위해 어떤 음식을 먹고 어떤 생활 습관을 가져야 하는지 또 면역력에 해가 되는 음식과 습관까지 알아봤습니다.
여러분 도움이 되셨나요? 면역력은 하루아침에 만들어지는 게 아니기 때문에 꾸준한 관리가 필수입니다. 오늘 알려드린 팁들을 생활에 잘 적용해 보세요. 그러면 건강한 가을을 보내실 수 있을 거예요. 다음에 더 재미있고 유익한 건강 정보로 다시 찾아뵐게요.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